그 이제 그 가마 쓰지는 지금 안 하고, 안 하고 경상북도 민속문화재로 지정을 해가지고 그렇게 보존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하.
예.
네네. 그거를 망댕이 가마라, 가마라 그래요?
그게 망댕입니다.
어, 뭐 망댕이가 무슨 뜻이에요?
그래서 그게 망댕이라는 거는 문경의 그 가마 만드는 음, 때 준비한 흙덩어리입니다.
음.
아, 흙덩어리인데, 그래, 그거를 이제 망댕이를 만들어가, 망댕이를 이제 지름이 한, 이제 뭐, 뭐, 십오 센티미터도 되고 이십 센티미터도 되고 이렇게 한쪽엔 조금 굵고 한쪽엔 조금 가늘고 이제 이렇게 해서 뺑뺑 돌려 이렇게 나갑니다.
오. 음.
그래서 차츰차츰 오그려 가지고 이렇게 이제 가마를 만들고, 그걸 망댕이라 그럽니다.
음.
아, 망댕이라 하는데, 그거를 이제, 예, 그, 자세한 건 제가 지금 문헌에도 없고 잘 모르겠는데, 그 망둥이라는 물고기가 있대요.
아. 음.
망둥이가 머리가 크고요, 짜, 짜, 짜잖아요.
네, 망둥이 있죠. 네네네. 네네.
그래서, 그래서 망둥이라고 안 했겠느냐고 이제 이런 얘기를 하고, 그것도 일리가 있는 것 같다.
아, 그런 모양이라?
그런 모양의 망둥이. 그래, 망둥이는 어떤 사람은 망개를 만들어서 망둥이, 이건 말이 안 맞거든요.
<laughs> 네. 네, 네. 전통 가마라는 건 굉장히 어렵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예, 그 전통 가마가 뭐, 많은 힘이 듭니다. 왜 힘이 드나 하면은, 음, 예, 그래서
음. 그 옛날 영화 보면 그 불 탁 붙이면 가마 다 구워질 때까지 잠도 못 자고 그냥 내 옆에 붙어서 불을 살피고 그러던데.
그렇습니다. <laughs> 그, 그건 사실입니다. 사실인 것이 저희가 그, 그래도 옛날 되면 많이 이제 수월해졌습니다.
음.
옛날에는 저희는 지금 다섯 칸 가마 쓰고 있는데, 옛날에 아버님 시대에 분원 쪽에는 열두 칸 가마도 있었고, 어, 그래서 그걸 다 떼도록 그 불꽃을 지켜봐야 되니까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네. 오. 음.
불꽃을 지켜보고 그 이제 이 나무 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불, 그 나무 조정 잘못하면 그릇이 아주 그 실패작이 될 우려가 있습니다.
어. 음. 아. 그러니까 온도를 맞추는 겁니까?
온도를, 온도 맞춘다기는 조금 안 맞을 것 같습니다. 온도인데 불이 그 두, 크게 두 가지 불이 흐릅니다.
음, 네네.
이제 환원이라고 계속 불이 그릇을 싸주는 불이 이제 그걸 환원이라 그러고, 또 산화라고 하는 것은 불이 이제, 예, 좀 끊어지고, 그거는 뭐 좀 편하게 산화불은 큰 이제 편하게 해도 되는데, 그 그릇 자체를 이 청자나 백자는 그 산화로 가면은 흰색이 안 나고 누르꾸리하게 뭐 이런 색이 나고 뭐 그 색이 좋은 색이 안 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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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음. 음.
그래서 꼭 그릇이 이제 나무를 넣어가지고 처음에는 그 검은 불이 이제 이렇게 올라가다가 왼쪽에 맑은 불로 변합니다.
음.
그러면 또 나무를 넣어주고, 불이 딱 끊어지면 산화로 가니까 이제 그거를 꼭 지켜봐야 됩니다.
어. 아. 그러니까 그 불 색깔을 잘 보셔야 되겠네요.
예, 색깔을 잘 봐요. 잘 봐야 됩니다. 이제 이래 칸이 이제 여기서 한 삼 미터 정도 되는데 그 불구멍이 이제 여러 개가 있습니다.
네네네.
거기서 불이 고루 올라오도록 저게 조정을 그걸 이제 여기서, 여기서 이제 얘기를 해줘야 됩니다.
어.
그 넣는 사람한테.
음, 음.
그렇게.
근데 하, 하시다가 깜빡 졸아갖고 불 꺼트렸다 그러면 그 가마는 다 버리나요?
그러면은 실패작이 되죠.
다 실패하게 되나요?
실패작이 되죠. 예, 실패작이 되고, <clears throat> 그것도 이제 그 산화로 가는 그릇은 괜찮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 분청사기나, 분청사기나 그 칠기라고 이제 옹기 종류 이런 건 괜찮습니다.
음, 네네. 어, 네네네. 어,
옹기는 그 뭐, 뭐 산화로 가든 뭘로 가든 이제 이거만 주면 되는데, 그거는 이제 검은색이니까.
음, 음. 그렇죠. 네네.
아, 근데 백자나 청자는 그러면 완전히 그릇을 버립니다.
음, 어. 야, 그러니까 굉장히 전통 가마로 전통 기법으로 뭘 한다는 거는 생각보다는 정말 그 어려운 과정을 지켜가는 거네요.
어, 예, 그게 쉽들 않습니다. 쉽들 않은데, 그러면은 그 이제 정부 차원에서 왜 그 전통을
음,
고수하라는 이런 문화재 제도를 이제 만들었는가?
네네.
그 서양 문화가 들어오고, 들어오고는 이제 전통이 거의 이제 힘드니까는 거의 사라질 위기에 갔습니다.
음, 그렇죠.
사라질 갔는데, 그릇도 이제 사기 그릇이 뭐, 어, 무겁지 않습니까?
어. 음,
무겁지. 양은 그릇은 가볍지요?
그렇죠.
수댕도 가볍지요?
음,
이거를 그 부인네들이 얼마나 그거를 선호하겠습니까? 그 사기 그릇은 그저 저도 안, 해, 안 했습니다.
네네. <laughs> 네.
안 했는데 이걸 이제 그 수십 년간 써보니까, 그래, 이제 그 전통 모든 것이 이제 옛날로 돌아가는 그 추세가 됐습니다.
음, 네네.
옛날 돌아가는 추세가 된 것이 그릇도 옛날 그릇이 이제 생상 좋고, 아, 그게 인체에 좋다.
네.
이렇게, 아마 대자, 아, 예,
근데요, 이제, 이제 많이 변했잖아요. 이제 많이 편리해졌는데, 전통을 하면 이제 성공률도 많이 떨어지고, 그렇죠?
예,
이제 중간에 버리는 그릇이 많이 나오잖아요.
예.
그 다음에 그만큼 고생스럽고 힘들고. 근데 이제 가스나 뭐 전기로 굽는 가마도 있죠.
예, 그것을 뭐 저는 구보전은 잘 모르는데 그걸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근데 가스 가마는 거의 실패율이 없는 거죠.
실패율이 아주 없지는 않을 겁니다. 그것도 저는 해보질 않아서 모르는데 그것도 이제 실패율이 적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겁니다.
네. 네.
실패율이 뭐 이제 장작보다 많이 적겠죠.
음. 그러니까 결국은 그 깊은 맛, 은은한 맛, 또 사람이 그 정성을 들인 맛, 뭐 하여간 이런 여러 가지가 합쳐져서 전통 가마가 유지되는 거군요.
뭐 그렇게, 그렇게 생각하시면 뭐 맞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네. 아. 근데 작품을 그동안에 이제 할아버님도 하셨고 그 위에 아버님, 그러니까 할아버님, 할아버님, 할아버님 벌써 몇 대를 걸쳐서 왔잖아요.
예.
혹시 그 작품들 다 갖고 계세요?
안 가지고 있습니다. 안 가지고 있고, 아버님 작품은 가지고 있고,
아, 옛날 것들은 안 갖고 계시군요. 예. 위에 할아버님들 거는 관두고라도 아버님이 만든 이, 이 자기를 이렇게 보면 어떠세요?
예. 이 작품이 있습니다. 아버님 작품은 그 아버님, 아버님이 그 솜씨가, 솜씨가 문경 지방에서 아버님을 능가하는 그, 어, 그렇게, 예, 사기대장이 없었습니다.
그 당시엔 또, 또 뭔가 달, 네. 음, 음, 네, 네.
아버님은 이제, 에, 막 잔그릇에서부터 큰 그릇까지 다 소화를 이렇게 하시고 했는데, 그 솜씨가 보면은 그 그냥 그 능숙한 솜씨다.
음, 음.
이게 역력히 보입니다.
어, 네. 딱 보시면 그런 느낌이 드는군요.
어, 보면 아주, 아주 능숙한 솜씨다.
어.
이게 보입니다.
그 늘, 왜냐하면 이제 처음 시작하면서부터 그 아버님이 몇 살 때까지 가르쳐 주셨어요, 그러면?
서른세 살에 아버님이 돌아가셨습니다. 제 서른세 살에.
아,
아버님이 일흔아홉에 돌아가셨고, 예.
네네네. 그러면 뭐 거의 충, 충분히 전수를 해 주셨네요.
네, 그, 제, 뭐, 그, 제, 제 아버님한테 거의, 거의 뭐 전순 백 퍼센트 제가 뭐 했다고 할 수가 있고요.
음,
또 아버님이 하시는 말씀을 그게 거의, 거의 제가 기억을 거의 합니다.
음. 아, 주로 어떤 말씀 하셨어요?
아, 그래서 지금 살아, 제가 살아나가는데 그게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어, 아, 기억에 남는 말 있어요?
기억에 남는 말은 많이 있습니다. 많이 이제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 최선을 다해라.
음,
아, 막 정직하게 살아라.
음,
뭐 이제 그런 거 이제 좀 이제 이런 말씀만 하고, 어, 뭐 그릇 만드는 데는 또 어떻게 어떻게 이제 이런 뭐 유약할 적에는 그 이제 배합을 해가지고 그 흙의 맛을 어떤 거 봐라 뭐 이런 식으로 그런.
음, 음, 아.
그 아버님의 솜씨를 뛰어넘어야 되잖아요, 이제.
뛰어넘는데, 그런데 이제 제가 아버님의 솜씨를 뛰어넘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고, 어, 저는 이제 시대가 다르니까, 시대가.
네. 그러니까 부담, 부담이 좀 많으셨, 예, 예.
아버님은 그때 생활 그릇만 평생 만들었어요. 평생 만들어, 생활 그릇 평생 만들고, 어, 그래, 일본 사람이 그, 이제 육십 년대 중반에 에, 그, 뭐 주문해가지고 하는 그, 정호 차사발, 이거를 이 아버님이 가장 최초에 만드셨다고
생활그릇. 아, 음, 아,
이제 이렇게 제가 알고 있고 또 사실이고, 어, 그렇습니다.
음, 찻사발.
그, 예, 차사발.
그러면 정, 정호라는 건 이름인가요, 그냥?
정호라는 거는 일본 사람들이 임진왜란 당시 그거를 가져가면서 어, 자기네들이 이름을 붙인 이름이고, 또 그 우리나라에서는 그거를 이제 예, 그 우리 생활 밥그릇이다, 근데 이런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마구 쓰는 막사발이다 이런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네네. 음, 오호. 음, 음, 음,
그런데 저는 그거를 볼 적에 그 마구 쓰는 막사발이라고는 저는 볼 수가 없고, 이거는 꼭 그 차 마시는 찻그릇으로 만드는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어, 그게 이제 정호.
어, 정호인데 그거를 이제 일본 사람이 이, 그, 그 한 점이 일본 국보로 지금 지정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요.
일본의 국보로 그것도 일본 사람이 가져가서, 예, 임진왜란 당시, 예, 당시 이제 그걸 일단 그걸 이제 일본서 국보로 지정을 했어요.
그럼 그건 그 옛날에 만들어진 건가요? 임진왜란 당시에. 음, 음.
지정을 했는데 말이 많았다 합니다. 말이 많았는데, 에, 그거를 이제 그 일본에서 어, 참 훌륭한 분이 이제 큰 방에다가 이제 상을 갖다 놓고 그 그릇을 갖다 놓고, 이거를 와서 여기 이거 반박하는 사람들은 와서 그릇을 보고 얘기를 해라.
어, 음, 어,
아, 이 그릇의 솜씨가, 솜씨가 이거는 국보를 능가하는 솜씨다.
음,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해서 이제 그 일본 사람들이 뭐 제가 보기에도 그 보는 눈은 아주 예민합니다.
음,
예민해.
네네네.
이래서 예, 아무 그 말을 못하고 국보로 지정이 됐다고 이제 이렇게 하고, 저는 그 그릇을 어떻게 평가를 하나 하면은, 제가 그 그릇을 한 사십 년간 만들었습니다.
음, 음.
사십 년간.
아, 그 똑같은 거를요?
예, 그거를 이제 그 정호, 정호사로 재현을 사실 오늘 요즘까지도 하고 있는데, 역시 그만한 솜씨로는 제가 여태껏 못 만들어 봤잖아, 이렇게 나름대로 얘기 생각을 하고, 그래서 이거는 신의 솜씨다.
그러면 재현을 하신 거네. 아, 아, 안, 아,
저는 그렇게 나름대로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어. 그러니까 지금 똑같이 재현을 해서 만들어도 예전에 그 느낌보단 좀 부족하다 이런 생각 하신다는 거죠.
그 솜씨하고 비교해 볼 적에 저는 어, 그래 어떤 분은 뭐 이제 해가지고 뭐 그보다 더 잘 만들었다고 하는 사람도 있을란가 모르지만은 저는 그렇게 생각을 안 합니다.
음. 아.
이거는 아직도 거기에는 못 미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아, 조금 어떤 특징이 있어요? 그 정호다완이?
특징이 있으면 특, 예, 특징이 있는 것이 이 물레에 그릇을 올려놓고 만드는데
음.
그 이 힘차게 순식간에 그릇을 만드는 그릇이다.
네네네. 네.
이렇게 거기 이제 분석이 갑니다.
아. 아, 오랫동안 한 게 아니고.
아, 오래 오래 주물럭거리면 절대로 훌륭한 그릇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그래서 에, 그 한석봉 선생이 그 어머님이 뭐 불 꺼놓고 글씨 써봐라 하는 식으로 그러는 그러는 어, 그 할아버님은 불 꺼놓고도 그것을 만들 솜씨다.
하하. 네네. 어. 음. 음.
그 저도 불 꺼놓고도 그릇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 네.
뭐, 뭐, 그 잘은 못 만들어도.
네.
<laughs> 그렇게 해도 그 솜씨까지는 좀 못 미친다.
아. 자, 그러면 어디 그 지금 말씀하신 정호.
그 아들, 아들, 아들.
아.
상자가, 제 상자가 없어가지고 아들 상자에다가, 예.
네네네네네. 아. 요게 지금 정호다완인 거죠?
그렇습니다.
아, 이거는 우리 저 명장님이 만드신 건가요?
제가 만드는 겁니다.
아, 그 설명을 좀 해주시죠.
예. 이 두들두들한 게 이거 없으면 이 그릇의 빵점 아주 제로입니다.
아, 이, 이가 요게 특징이군요.
아, 아, 그, 그, 특징이, 특징, 예, 그게 한두 가지가 아니고, 여기도 특징이 여러 가지가 됩니다.
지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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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우둘두둘하게. 아, 네.
여러 가지가 되는 것이, 예, 요 두두두들한 게 여기 있죠.
음, 음,
여기 그러면 어떻게 해서 이런 게 생겼느냐.
음.
이게 자연의 현상입니다. 아주 좋은 솜씨로 만들 적에 이런 현상이 나오게 돼 있어요.
아, 아, 그러니까 일부러 무늬를 넣으신 게 아니고,
이걸 모르고 아예 넣는 게 아닙니다. 이거를 모르고 이걸 억지로, 억지로 유약을 뭐 이래 동글동글하게 묻혀가지고 이래, 이래, 이래면 그건 되질 않습니다.
음,
아, 되냐, 이거는 제가 더 설명을 해 드릴게요.
오호, 음.
예, 그래서, 어,